촛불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주 촛불행동 공동대표 이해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윤석열 정권 3년 동안 남북 관계는 최악이었고 평화는 사라졌습니다. 평화를 위해 남과 북이 합의한 9.19 남북 군사합의를 비롯한 남과 북의 소중한 합의들은 휴지조각이 되었고 적대만이 남았습니다. 윤석열은 철저히 의도적으로 남북 관계를 파탄냈습니다. 계엄의 명분을 만들기 위해 내란을 위해서였습니다. 윤석열은 자신들의 무능과 부패를 덮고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국민들의 생명과 목숨을 담보로 전쟁을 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용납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내란뿐 아니라 외환죄까지 저지른 내란 외환수괴 윤석열을 반드시 엄벌해야 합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 외환수괴 윤석열을 엄벌하라! 윤석열의 이런 위험천만한 계획에 동참한 자들이 있습니다. 윤석열의 지시에 따라 평양에 무인기를 보내 일부러 충돌을 조장하려 했던 내란 군부 세력, 그리고 이들을 비호한 국힘당이 윤석열과 내란 외환 공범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내란 행위뿐만 아니라 전쟁을 일으키려 한 외환죄도 낱낱이 밝혀 반드시 엄벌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반도의 평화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한 자들을 결코 용서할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촛불 시민 여러분, 이제 한반도의 전쟁의 위험을 없애고 평화를 실현하기 위한 선제적 조치가 필요합니다. 통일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정동영 후보자가 얘기했던 것처럼 미사일을 쏠 필요가 없는 상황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가장 시급한 과제는 바로 윤석열 정권이 후지조각으로 만든 9.19 남북 군사 합의를 복원하는 것입니다.
9.19 남북 군사합의는 휴전선 일대에서 모든 우발적인 충돌 가능성을 없애고 평화를 지키기 위한 소중한 합의입니다. 이 합의를 복원함으로써 우리는 군사적 긴장을 완화해야 합니다. 이는 과거로 돌아가자는 것이 아니라 윤석열의 내란, 외환위기를 청산하고 평화를 안착시키는 과정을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평화를 지키고 주권을 실현하며 통일을 하게 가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전쟁의 공포 속에 살 수 없습니다. 평화를 위해 먼저 행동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새 정부가 더욱 과감하게 9.19 남북 군사합의를 복원하고 평화와 통일의 길로 갈 수 있게 우리가 목소리를 내고 행동합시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입니다. 통일의 그날까지 촛불이 타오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 국민들과 함께 더 큰 광장을 만들어 갑시다. 평화의 촛불 광장, 통일의 촛불 광장, 주권 실현의 촛불 광장에서 함께 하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여러분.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9.19 남북 군사합의 복원으로 평화를 지키자! 평화를 지키자! 평화를 지키자! 감사합니다.